팀의 구 연승을 이끈 송교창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송교창 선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아, 구 연승입니다. 일단 소감부터 들어볼까요?
어, 이렇게 조금 연승을 달리고 있어가지고 어, 너무 기분이 좋고요. 어, 이 연승 좀 많이 이어가서 좋은 분위기 이어도록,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요즘 송교창 선수 너무 잘하고 있는데요. 그 요즘도 어, 팀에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나요? 훈련 자체를요?
어, 워낙 저뿐만 아니라 이제 팀원들 다 같이 이제 열심히 하고 있고요. 워낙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서로 서로 이제 훈련을 잘 참여하고 있습니다.
예.
오늘은 득점도 득점인데 리바운드 아홉 개, 그것도 공격 리바운드만 일곱 개를 잡았습니다. 이 집중력은 또 어디서 나온 걸까요?
어, 일단 조금 운이 좋았던 것 같고요. 어, 슛 쏘고 나서 이제 공, 공이 튀는 게 저한테 많이 왔던 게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.
예, 요즘 그래도 근래 들어보면 자유투가 성공률이 좀 좋아졌거든요.
네.
예? <laughs> 요즘 자유투 연습은 어떻게 하고 있나요?
어, 이제 조금 더 이제 더 많이 쏘려고 하고 있고요. 이제 훈련 끝나고 나서 이제 건아가 너무 이제 <laughs> free throw 쏘면은 이제 자기가 도와준다고 와가지고 항상 도와주고 있어요.
아, 건아 선수가 어, 자유투가 좋나요? 성공률이?
<laughs> 근데 건아가 도와준 이후로부터 이제 좀 많이 잘 들어가가지고
어, 그 저희가 오늘 게임 전에 그 동료들한테 뭐 좀 송교창 선수와 양홍석 선수의 대결 얘기하면서 어, 어떤 점이 더 송교창 선수가 나은 것 같냐 했을 때 외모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.
아, 네.
<laughs> 어떻게 생각합니까?
어, 그렇게 말해줘가지고 정말 고맙고요. <laughs> 어, 감사하네요. 네.
오늘 또 이제 추승균 위원하고는 오랜만에 만나셨죠?
네네.
네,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?
어, 너무 이제 기분이 새롭고요. <laughs> 항상 이제 벤치에서 보다가 이게 그래도 코트 안에서 다시 뵐 수 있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추승균 위원이 이제 뭐 입단 때부터 쭉 지켜보셨으니까 잘하고 있는데 좀 뭐 덕담이라도 한마디 해주시죠.
아, 예. 예. 예, 뭐 워낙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단 한 가지는 이제는 볼을 잡고 이제 이 대이 플레이를 조금 더, 조금 더 연습을 해서 그 플레이만 조금 더 좋아지면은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연습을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
예.
<laughs> 네, 끝으로 어, 구 연승인데 어, 팬들의 응원 없이는 또 여기까지 올 수 없었겠죠. 팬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이렇게 코로나 이렇게 이 시국에 불구하고 이제 티비를 보시면서 응원을 해주신 팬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구연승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항상 이렇게 응원해주는 거에 감사하고 그 응원에 힘입어가지고 좀 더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
네, 송교창 선수 다음 게임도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송교창 선수 만나봤습니다.